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오 장에서 계속하여 전도자의 대안적인 선악 개념이 제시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나 하나님 앞에서 말을 할 때나 자신이 잘못 악할 수도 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이야기해야 하며 서원을 할 때도 지키지 못할 가능성이 있음을 고려해야만 할 것입니다. 꿈이나 소원 역시 항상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규범적 지혜의 틀로 설명하거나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발생하는 것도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전도서 오 장 일 절부터 팔 절, 반성적 지혜의 겸손, 하나님 앞에서 조심스러운 태도, 기도에 대한 조언, 서원에 대한 조언, 불의한 일을 경험하더라도 놀라지 말라. 오늘 본문 전도서 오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전도서 오 장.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전도서의 반성적 지혜는 규범, 패턴을 알지 못하는 것을 전제로 한 지혜입니다. 헤벨, 무가치한 인간은 하나님의 시각, 올람에서 무엇이 선이고 악인지를 올바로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인간은 자신의 판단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을 수 있음을 염두에 두고 행동해야만 하겠습니다. 본의 아니게 악한 행동을 할 가능성, 약속을 지키지 못할 가능성, 옳고 그름의 판단이 틀릴 가능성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이고 겸손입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사도 헛되다. 하나님께 제사를 잘 드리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하지만 제사 자체를 목적으로 삼기보다 제사 지내는 그 사람과의 관계를 더 바라시기를 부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을 듣지 않는 어리석은 자의 제사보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을 더 좋아하십니다. 어리석은 자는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는 마음 없이 나와 위선적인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비교할 수 없는 분인 것을 모르면 우리의 기도가 이방인처럼 준비 없는 마음에서 나오는 중언부언에 그치게 되고 그분의 지혜와 능력을 모르면 감히 하나님을 가르치듯 내 때와 내 방법으로 필요한 것을 달라고 요구할 수 있습니다. 에덴의 아담처럼 바벨성의 사람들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간격을 인정하지 않는 무례함으로는 어떤 제사도 기도도 헛됩니다. 두 번째는 많은 말과 생각도 헛되다. 하나님 말씀을 듣기보다 내 생각이 많으면 꿈이 많아지고 꿈이 많으면 어리석은 자의 헛된 말이 많아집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께 나오고 하나님께 기도해도 그 사람의 하나님은 경외할 분이 아니라 자기 꿈을 이루어주는 사환으로 전락합니다. 세속적인 성공과 뒤범벅된 나의 바램을 비전이나 꿈으로 미화하여 일상의 중요성에 눈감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한 발 한 발 순종하며 살 때 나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이 내 속에 아로 새겨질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서원도 헛되다. 서원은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진심을 표현하고 확신을 표현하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하지만 그 서원마저 헛될 때도 있습니다. 경솔한 서원이 그것입니다. 말씀을 먼저 듣지 않으면 감정에 휩쓸려 경솔하게 서원하게 됩니다. 서원했으면 꼭 갚아야 하고 예수님 말씀처럼 아예 서원이 필요 없을 만큼 진실한 사람이 되면 충분합니다. 신뢰가 돈독하면 맹세할 필요가 없듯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온전한 관계를 맺으면 맹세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거창한 서원의 사람보다는 말씀을 잘 듣고 아는 사람, 할 수 있는 만큼 순종하면서 교제하는 사람을 더 신뢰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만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인격적인 관계, 우리와 친하고 싶은 관계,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관계 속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가정마다, 기업마다, 자녀들마다, 우리 성도들마다 함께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